리가켐바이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11월 12일 투자 이슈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기다렸던 캔들이 드디어 떴네요. 이제 오늘부터는 뭐를 고민해야 되냐면 매도는 언제 하지? 이거를 고민해 볼 겁니다. 왜냐하면 리가켐바이오를 매수할 때부터 주가가 이렇게 좀 큼지막하게 떨어질 때를 알아차릴 수 있을 타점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5월 달에 매수하자 했고 올라갔을 때 한번 팔고 다시 사서 또 돈을 벌자고 했다면 이유가 있을 거고 전략이 있겠죠. 그 전략을 오늘 다시 한번 알려드려가지고 리가켐바이오가 오늘 잘 올라갔지만 마냥 계속 올라가는 건 아니고 오늘 목표 주가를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저항선이라는 이론인데, 신고가라서 여러분들 저항이 없을 거라 생각할 수도 있지만 주가가 올라갈 때는 저항선을 충분히 언제 생길지 알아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리가켐바이오의 앞으로 신고가면서도 저항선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고 계단형 상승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거든요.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이 공감이 좀 되는데, 거래량이 터지고 올라간 캔들은 그냥 계속 많이 올라가기보단 일정한 상승을 그리고 조정했다가 물량을 소화한 다음에 다시 올라가던데 라는 걸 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5월 13일 날, 즉 현재 최저가가 5월 14일인데 최저가 찍던 날쯤에 주가가 어떻게 된다고 얘기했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어요. 여러분들이 11월 12일 오늘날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들을까 이런 고민을 해봤다면 그래도 한 5개월 전에 리가켐바이오가 올라갈 걸 알아차린 채널이 좋지 않나요? 제가 5월 13일 날 구독자분들한테 근데 그냥 무한정 올라간다 했을까요? 아니면 올라가다가 조정하고 올라간다 했을까요? 한번 이런 내용을 현실성 있게 분석하는지부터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 한 20분 될 텐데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는 투자가 여러분들이 할만할지 지금 보여드리는 내용으로 충분히 결정 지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12분 28초 대 5월 13일 5달 전의 내용을 한번 들려드려 보겠습니다. 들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 16만원대를 정말 찍는지, 찍는다면 세력버스 채널을 제일 먼저 또 올려주시고, 저희 채널에서는 매도하는 날까지 방송을 계속 올려드리니까 매도하는 날까지 한번 따라오시면서 저희가 매도할 때 정말로 고점에서 주가가 떨어지기 전에 매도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도 시험해 보시고, 정말로 제가 팔자고 하면은 떨어진다면 다시 매도한 돈 그대로 가지고 있다가 매수해서 수익도 내보시면서 이렇게 만드는 차트를 통해서 매도하고 매수해서 수익을 연달아 내면서 아, 이제 추세의 우상향이 시작되는구나.
여기까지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이 차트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나요? 리가켐바이오가 5월부터 오늘날까지 어떤 차트를 그렸나 한번 볼까요? 시간이 지납니다. 두 달이 지났어요. 우리가 매수했던 5월로부터 2개월이 지나서 주가가 윗꼬리 캔들을 뜰 때 제가 세력들이 평균 단가를 높일 수 있는 매집이 없는 한 조정할 거라고 믿는 사람이라면서 주가가 하락할 거라며 매도하자고 그 당시에 14만 8천원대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8월 딱 한 달 지납니다. 한 달 지났을 때 제가 이런 말을 합니다. 얼마나 비싸게 팔 수 있는 우상향이 나오나 이거를 한번 공부를 해볼 거예요. 공부를 한번 해보자고 이런 식으로 방송을 합니다. 리가켐바이오가 8월 4일부터 주가가 올라갔을까요? 제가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과거에 5월 달에 매수해서 7월 달 윗꼬리 캔들에서 매도를 하자고 8월 달에 다시 매수를 했어요. 주가가 이렇게 정말로 올라갔다가 조정하고 올라가는 요런 차트가 만들어지는 게 보이죠? 리가켐바이오는 이런 차트를 만들 것을 제가 어떻게 알았을까요? 저는 채널명이 세력버스인 게 수급을 보면서 매매를 하는데 리가켐바이오의 세력이 누군지를 알아요. 그래서 세력들이 매도하면 조정을 하거든요. 오늘 과연 지금 급등하고 있는데 세력이 매수를 엄청 많이 했을까요? 아니면 오늘 종가 부분에서는 아침에 매수한 거를 익절하고 있을까요? 그런 걸 가지고 아, 미친 듯이 올라가겠네, 아, 안 올라가겠네, 이거를 구별할 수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같이 공부해보면 참 재밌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리가켐바이오가 최근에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는 거를 보여드려 봤는데 최근만 매매하진 않았어요. 저희 채널은 리가켐바이오를 과거에 24년 1월부터 3월에 매도하고 4월에 매수해서 1월 달에 매도하고 다시 매수해서 수익 보고 다시 매수해서 수익 중이라면 말도 안 된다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리가켐바이오 옛날에 사명이 뭐였는지 혹시 기억하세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여기 차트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레고켐바이오라고 적혀 있어요. 리가켐바이오가 레고켐바이오 사명을 쓰던 5만원대부터 제가 매집하자고 방송을 해서 구독자분들과 수익을 보고 떨어지는 이유도 알려드리고 다시 매수를 해서 전략을 세웠다. 비중을 늘리기로 하면서 6만원대 방송을 하죠. 이런 식으로 제가 사고 파는 자리들을 뭘 갖고 있냐면 기록을 가지고 매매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리가켐바이오가 과연 무한정 올라갈까요? 이번에 ADC 테마 운이 좋아서 AB바이오 라이센스 아웃 재료가 나와서 리가켐바이오도 올라가고 있는데 리가켐바이오가 오늘 AB바이오보다 덜 올라간 이유이기도 하고 지금 주변 상황을 좀 봐야 되거든요. 지금부터 계속 올라간다고 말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오늘 좀 디테일하게 분석도 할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과거에 있죠. 제가 매도했을 때 공통점이 있어요. 리가켐바이오 공매도도 많이 들어오고 그리고 이제 흔히 세력이라고 말하는 매집한 애들이 익절하면 떨어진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해 볼까라는 생각이 든다면 구독해 보세요. 리가켐바이오를 과거에 매매했던 것처럼 지금 최근에 매수하고 제가 가만히 있습니까? 어디까지 올라갈지 목표 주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건데 두 가지 목표 주가를 알려드린다 했죠. 이런 게 왜 계산이 되는지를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걸 통해서 저랑 같이 한번 나중에 세력이 크게 매도하면 떨어질 걸 알고 매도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부터 구독해보시면 어떨까요? 제가 매매할 때 방송도 찍지만 매도하자고 영상을 찍었는데 매도를 늦게 따라오면 이미 주가가 떨어져서 타점을 놓칠 때가 있어가지고 제가 매도할 때는 매도하자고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휴대폰 번호 여기 적어놨는데 여러분들 구독자가 되세요. 구독자가 되시면 제 휴대폰 번호로 오늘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두세요. 그럼 여러분들 번호를 구독자라고 저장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언제 매수를 했든 지금은 수익 중일 건데 우리가 매도를 하는 날 주가가 떨어지기 전에 매도하고 싶다는 건 동일한 숙제거든요. 이 숙제를 같이 한번 풀어볼 거예요. 매도할 때까지 영상이 주기적으로 올라가거든요. 저랑 같이 공부하실 분들 오늘 구독하셔가지고 내용 한번 끝까지 들어보셨으면 좋겠는데 잠깐 요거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 오늘 종목별 투자자를 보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한 거를 쌍끌이라고 해요. 수급 매매를 할 때 기본적으로 보는 게 종목별 투자자인데 여기서 함정 하나가 있어요. 쌍끌이 매수한다고 막 미친 듯이 파멸적으로 주가가 상승할까요? 아니에요. 쌍끌이 매수가 오늘 많이 들어왔다고 계속 올라간다고 얘기하면 틀릴 수 있어요. 리가켐바이오가 과거에도 그랬지만 고점을 찍고 주가가 떨어질 때 누가 매도를 많이 하냐면 신한이 매도를 많이 하는데 제가 뭐 하나만 좀 보여드릴게요. 오늘 신한투자증권이 아침에 매수해주다가 오후에 매도를 해서 지금 보합 상태예요. 얘네가 매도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고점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오늘 주가 급등했다고 너무 신나서 아, 내일 엄청 올라갈 거니까 두 발 뻗고 자야겠다 라고 보시면 안 되고, 리가켐바이오 가까이에 신한이 매도를 많이 하는 저항이 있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목표 주가를 두 개를 알려드릴 건데 세력 목표 주가 오늘 두 가지 알려드리는 이유는 미리 설명을 드렸고, 신한이 매도를 많이 하거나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를 많이 하면 우리 세력들의 이탈로 보고 팔 거예요. 그걸 이제 세력의 매도 신호 목표선으로 구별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과거에 리가켐바이오 차트를 좀 여러분들 눈여겨보시면은 파란색 선 부근에서 주가가 떨어지는 약간 좀 이상한 현상 같은 게 하나 보이거든요. 그럼 파란색 선이 1차 저항이겠죠. 그리고 주가가 파란색 선을 건들고 조정할 때 파란색 선이 높아지고 이 선을 따라잡으려는 힘이 있죠. 그쵸? 이런 선을 따라잡으려는 힘이 있는데 그걸 계단형 상승이라고 부릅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여기 있는 지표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면 좋아요. 그래서 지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리가켐바이오 목표주가 두 가지 알려드릴 테니까 잠깐 예시 하나 보고 오실게요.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채널 분석 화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유튜버는 채널 분석창을 들어가 가지고 조회수가 이때까지 채널을 개설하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최근에 하루 동안 7만 명 정도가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구독자가 며칠 날 몇 명이 늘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50명, 100명 하루에 이렇게 늘다가 최근에는 하루에 900명씩도 늘고 하는 채널로 채널이 이렇게 우상향해서 성장하고 있죠. 자, 제 채널 목표는 항상 구독자가 10만을 넘어서 100만을 찍는 그런 구독자 상승을 목표로 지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채널만 성장하고 싶은 게 아니고 주식으로 수익도 꾸준히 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어요. 세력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타점은 여기 제 연락처인 010-4451-5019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두시면 타점 알람이라는 걸 드려요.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아셔야지 매매를 잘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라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타점을 어떻게 드리는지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지금 차트에서 가장 매수했으면 좋았을 만한 자리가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자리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다면, 또는 여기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한번 3월 달에 매매를 해봤다면 수익이 좀 빠르게 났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때는 삼성전자 11월 1일 방송이죠. 제가 실적에 비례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라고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67,000원대 11월 달에 매수하자 이렇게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또 좋은 자리가 언제라 그랬어요? 3월 12일 날. 여기 자막도 킬 수 있죠. 여기 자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뜨는데 다이아몬드가 떴으니까 매수 꼭 한번 노려보세요. 여기서 73,000원에서 매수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죠. 자, 그러면 11월 달 자리 여기하고, 그쵸? 그리고 3월 달 자리 여기하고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겠죠. 그쵸?
뿐만 아니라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매수를 다 했는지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저점일 때 제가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 다 같이 웃으면서 수익 한번 보자고 이렇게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또 이제 이번에도 타점을 이렇게 드리는 방송을 했죠. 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근데 매도도 잘했을까요? 매도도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체크해 드려야지 정말 진짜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요 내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4월 9일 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다면서 비중을 줄이시라고, 비중을 그대로 가져갈 수 없다, 주가 하락하는 걸 염려하셔야 된다, 이렇게 방송을 83,000원대에 방송을 하죠. 4월 9일 날 그러면 주가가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4월 9일 저항 신호가 발생한 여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떨어졌죠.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사라고 하잖아요. 그쵸? 맞나요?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사자고 하잖아요. 왜? 올라가면 다 같이 웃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디서 파냐면 7월 12일 날 증시가 급락했어요. 그때 화살표 지표가 떴기 때문에 대응하자고 합니다. 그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거에 대한 대응도 성공을 했죠. 결국에는 이거를 우리는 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주식에 수익을 꾸준히 내는 대가들은 이렇게 타점이 있을 때 사서 추세의 고점, 추세의 중심보다 비싼 데서 익절을 하고, 추세의 중심보다 싼 데서 매수해서 추세의 고점 부근에서 또 익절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봐도 이렇게 매매하는 거 안정적이잖아요. 이런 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삼성전자 여기서 세력들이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세력이 팔았네요. 떨어집니다. 여기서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떨어집니다. 라고 합니다. 다만 이 지표는 완벽한 건 아니에요. 샀는데 증시가 밀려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승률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사야 되는 자리를 딱딱딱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거는 어떻게, 팔아야 될 자리도 정확히 짚어드리는 거는 기준이 있어요. 제가 이 타점을 정확히 바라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만 방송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방송만 찍으면 안 되던 게, 수익 중일 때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 타점을 잘 짚어드렸어도 막상 팔아야 될 때 팔자고 방송 찍어봤자 조회수가 안 나와요. 조회수는 여기서 더 잘 나와. 주가가 떨어질 때 간절하거든. 근데 주가가 올라가서 여러분들 모두가 수익 중일 때는 옆에서 이 종목 떨어질 거니까 팔아야 된다고 예언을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안 팔더라고요. 왜? 더 올라갈 것 같거든. 심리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투자 심리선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주가가 고점 드릴 때 사람들의 심리가 좋아요. 더 올라갈 거라 판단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주가가 고점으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못 읽어내면은 중요한 순간에 익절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예 저점이랑 고점 꼭 알아야 되는 타점에는 타점 알람이라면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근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방송 보면서 이런 타점 신호 받아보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제 영상이나 채널을 공유해주고 이런 채널을 통해서 수익을 같이 한번 내보자고 소문 한 번씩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 연락처는 010-4451-5019예요. 여기도 크게 적혀있죠. 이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 삼성전자 아니면 구독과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타점 알람 제가 보유한 종목들 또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신규 매집 나가는 종목들도 한 번씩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기존에 분석 중이던 종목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그러면 가까이 있는 파란색 선이 1차 저항이겠죠. 저는 주의하고 있습니다. 오늘 신한이 많이 샀다면 다짜고짜 2차 목표 주가를 간다고 말했으면 좋겠는데 신한이 애매하게 움직였거든요. 그러면 목표 주가를 약간은 보수적으로 볼 필요는 있습니다. 내일 일단 제가 예측하는 저항선은 이 가격인데 마우스로 오늘 캔들을 갖다 대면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 적혀있고 얼마라고 적혀있어요? 17만 9,500원이라고 적혀있거든요. 그래서 이 가격을 하나 적어 놓은 다음에 예시로 하나 보여드리자면 리가켐바이오가 17만 9,500원 찍고 신한이, 외인이, 기관이, 프로그램이 이런 애들이 매도를 많이 하면 주가가 조정을 할 수 있다. 하락 조정일 수도 있고 이평선까지 보통 밀렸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패턴이 만들어지는데 이평 지지는 얘네가 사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지선 이론은 나중에 다시 알려드릴 거고요. 지금 이제 파란색 선 17만 9천원대를 찍고 조정했다가 다시 올라갈 때 얼마까지 올라갈지도 예측을 해보면은 조정할 때 팔고 살 것이냐, 지지자리 나오고 더 사서 목표 주가를 볼 것이냐, 이런 참고사항이 되겠죠. 그래서 이 다음 목표 주가를 알려드리자면 20만 2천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목표 주가를 두 개를 가져가 보세요. 그래서 17만 9천원 정도에서 조정받고 그 다음에 20만원 정도에서 조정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그래서 세력버스는 17만 9천원, 18만원 고비라고 보고 있고 20만원 찍으면 또 고비라고 보는데 이런 자리에서는 주가가 10% 이상 빠질 수 있는 변수가 생겨서 팔아야 될 수 있다. 누가 팔면 신한이 제일 중요하겠고 그 다음에 오늘 매수한 외인과 기관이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하면 많이 위험하니까 여러분들도 얘네들이 매도하는 걸 보면서 익절 자리 한 번씩 여러분들 스스로도 찾아보시면 어떨까요?
수급 분석은 노하우의 영역인데 저보다 여러분들이 잘 볼 수도 있겠죠. 오늘부터 구독해서 이런 자리를 같이 찾아가지고 제가 먼저 만약에 찾게 되면 여러분들한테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든 영상을 올려드리든 해가지고 같이 구독자분들과 매도를 할 테니까 따라오실 분들 오늘부터 따라와보세요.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